1. 규칙적인 요소들의 반복으로 디자인에 시각적인 질서를 부여하는 통제된 운동 감각을 의미하는 디자인 원리는 1. 리듬. 2. 기하학적인 정의로 크기가 없고 위치만 존재하는 디자인 요소는 1. 점. 3. 다음 중 크기와 형태의 제약 없이 가장 자유롭게 디자인할 수 있는 창의 종류는 1. 고정창. 4. 주거 공간의 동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동선은 길고 가능한 직선적으로 계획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5. 다음 중 실내 공간 계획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하는 것은 4. 인체 스케일. 6. 천장, 벽의 구조체에 의해 광원의 빛이 천장 또는 벽면으로 가려지게 하여 반사광으로 간접 조명하는 방식은 2. 코브 조명. 7. 다음 중 공간의 차단적 분할을 위해 사용되는 재료가 아닌 것은 2. 조명. 8. 다음 중 수직선이 주는 심리적 느낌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안정감. 9. 주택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living dining kitchen의 형태는 대규모 주택에서 많이 나타나는 형태로 작업 동선이 길어지는 단점이 있다. 10. 촉각 또는 시각으로 지각할 수 있는 어떤 물체 표면상의 특징을 의미하는 것은 3. 질감. 11. 실내 기본 요소 중 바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공간의 영역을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은 없다. 12. 다음 중 작업용 가구에 해당하는 것은 3. 테이블. 13. 주거 공간을 주행동에 따라 개인 공간, 작업 공간, 사회적 공간으로 구분할 때 다음 중 사회적 공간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서비스 야드. 14. 다음 중 르 꼬르비제가 제시한 modular와 가장 관계가 깊은 디자인 원리는 4. 비례. 15. 형태의 의미 구조에 의한 분류에서 인간의 지각, 즉 시각과 촉각 등으로 직접 느낄 수 없고 개념적으로만 제시될 수 있는 형태는 3. 상징적 형태. 16. 실내 공기오염의 종합적 지표로서 사용되는 오염물질은 4. 이산화탄소. 17. 측창 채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편측 채광의 경우 실내의 조도 분포가 균일하다. 18. 인체의 열적 쾌적감에 영향을 미치는 물리적 온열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공기의 청정도. 19. 소음의 종류 중 음압 레벨의 변동폭이 좁고 측정자가 귀로 들었을 때 음의 크기가 변동하고 있다고 생각되지 않는 종류의 음은 1. 정상음. 20. 다음은 건물 벽체의 열 흐름을 나타낸 그림이다. 안에 알맞은 용어는 4. A 열전도, B 열관류. 21. 콘크리트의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압축 강도에 비해 인장 강도가 크다. 22. 다음 설명에 알맞은 접합철물은 2. 듀벨. 23. 다음 중 알칼리성 바탕의 사용이 가장 용이한 것은 4. 염화 비닐수지 도료. 24. 합성수지와 그 용도의 연결이 가장 부적절한 것은 4. 폴리스티렌 수지 발수성 방수도료. 25. 목재 제품 중 목재를 얇은 판, 즉 단판으로 만들어 이들을 섬유 방향이 서로 직교되도록 홀수로 적층하면서 접착제로 접착시켜 합친 것은 1. 합판.
26. 목재의 건조 방법 중 인공건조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대기건조법. 27. 쇠석을 종석으로 하여 시멘트에 안료를 섞어 진동기로 다진 후 판상으로 성형한 것으로서 자연석과 유사하게 만든 수장 재료는 2. 인조석판. 28. 미장 재료 중 회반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내수성이 높아 주로 실외에 사용된다. 29. 다음 중 인공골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강자갈. 30. 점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점토 입자가 미세할수록 가소성은 나빠진다. 31. 다음 중 한국산업표준에 따라 흡수시험을 하였을 경우 흡수율이 최대 3% 이하가 되어야 하는 것은 4. 자기질. 32. 시멘트의 분말도 측정법에 해당하는 것은 1. 브레인법. 33. 다음 설명에 알맞은 재료의 역학적 성질은 3. 취성. 34. 다음 설명에 알맞은 석재의 종류는 3. 점판암. 35. 2장 또는 3장의 판유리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겹쳐 그 주변을 금속테로 감싸 붙여 만든 것으로 단열성, 차음성이 좋고 결로방지용으로 우수한 유리 제품은 3. 복층유리. 36. 다음 중 건축재료의 사용 목적에 의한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무기재료. 37. 아스팔트를 휘발성 용제로 녹인 흑갈색 액체로 아스팔트 방수의 바탕처리제로 사용되는 것은 2. 아스팔트 프라이머. 38. 석재의 표면 가공 순서로 맞는 것은 1. 혹두기 정다듬 도드락 다듬 잔다듬 물깔기. 39. 알루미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내화성이 좋아 별도의 내화 처리가 필요하지 않다. 40. 다음 합성수지 중 열경화성 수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폴리에틸렌 수지. 41. 다음 중 창호와 창호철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일반적으로 환기를 목적으로 하고 채광을 필요로 하지 않은 경우에 붙박이창을 사용한다. 42. 다음 중 건축 설계 도면에서 배경을 표현하는 목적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3. 건축물 내부 평면상의 동선을 나타내기 위해서. 43. 목재 기둥의 종류 중 2층 이상의 높이를 하나의 단일재로 사용하는 것은 2. 통재 기둥. 44. 블록 쌓기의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통줄 눈을 원칙으로 한다. 45. 콘크리트 타설에서 거푸집의 측압을 결정짓는 요소가 아닌 것은 4. 압축 강도. 46. 목재문 중에서 올거미를 짜고 합판으로 양면을 덮은 문은 2. 플러시문. 47. 한 켠은 길이 쌓기로 하고 다음은 마구리 쌓기로 하며 모서리 또는 끝에서 7호 토막을 사용하는 벽돌 쌓기법은 4. 네덜란드식 쌓기. 48. 다음 중 건축구조의 기본 조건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유동성. 49. 철골 구조에서 사용되는 고력 볼트 접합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현장 시공 설비가 복잡하다. 50. 강관 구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4. 밀폐된 중공단면의 내부는 부식의 우려가 많다. 51. 대형 건축물에 널리 쓰이는 SRC조가 의미하는 것은 1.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 52. 제도에 사용되는 삼각 스케일의 용도로 적합한 것은 2. 축척을 사용할 때 주로 쓰인다.
53. 다음 중 물시멘트비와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4. 콘크리트 강도. 54. 벽체나 바닥판을 평면적인 구조체만으로 구성한 구조는 4. 벽식 구조. 55. 기초평면도에 표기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4. 기와의 치수 및 잇기 방법. 56. 건물 지하부의 구조부로서 건물의 무게를 지반에 전달하여 안전하게 지탱시키는 구조 부분은 1. 기초. 57. 다음 중 동바리 마루를 구성하는 부분이 아닌 것은 4. 걸레바지. 58. 다음 중 건축제도 통칙에서 규정하고 있는 척도가 아닌 것은 3. 1/150. 59. 건축제도 시 선긋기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4. 삼각자의 왼쪽 옆면을 이용하여 수직선을 그을 때는 위쪽에서 아래 방향으로 긋는다. 60. 철근 콘크리트조의 철근 및 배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철근의 이음은 휨모멘트가 크게 작용하는 부분에서 한다.